의료연대 제주지역본부가 공론조사위원회의 영리병원 여론조사 비공개 방침에 반발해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10명 가운데 6명이 반대 의사를 밝힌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가운데 공론조사위원회는 도민참여단을 구성해 다음 달부터 숙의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오승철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제주에 들어서는 국내 1호 외국인 영리병원인 녹지국제병원, 의료연대 제주지역본부가 도민 1,000명에게 허가 여부를 물은 결과 10명 가운데 6명 이상이 반대했습니다. 찬성은 24.6%에 그쳤습니다. 반대 이유로는 치료보다 이윤 추구에 집중하고 의료의 공공성이 약화될 것이란 우려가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반면 찬성 이유는 의료 수준이 향상될 것이라는 기대감이었습니다. 영리병원의 다른 대안을 묻는 질문에는 국공립병원 유치가 59.5%, 비영리법인 전환이 22%였습니다.
이제 도민들의 여론이 구체적으로 이제 여론조사를 통해서 반영된 것이 알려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실제로 공론조사 과정에서도 충분하게 좀 반영될 필요가 있고.
녹지국제병원 숙의형 공론조사위원회는 공론조사 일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도민 3,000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에 찬성과 반대, 유보 비율에 맞춰 도민참여단 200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도민참여단은 다음 달 9일부터 두 차례의 토론회와 자기주도 학습 등의 숙의 프로그램을 진행한 뒤 찬반 의사를 결정하면 최종 권고안에 반영됩니다. 사실상 개설 허가 여부는 도민참여단 결정에 달려 있는데 최종 권고안은 다음 달 초쯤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무리되는 시점이 9월 말 또는 늦으면 10월 초 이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전부 절차가 마무리되고 결과도 공표될 것이라고.
시민단체들이 공론조사위원회의 여론조사 결과 비공개 방침에 반발하며 공정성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가운데 당장 녹지병원의 운명을 결정할 도민참여단 구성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NEWS 오승철입니다.